응, 누구지? 누구세요?
저기요!
어?
우와!
헉, 저기 이게 뭐야?
요! 귀한 선물을 누가 놓고 가셨네?
어머 세상에, 어머 너무 예쁘다.
우와, 이게 뭐죠?
어, 자기 내 좋아하는 이쁜이들 귀염둥이 제라.
제라늄이죠?
어.
근데 이게 누가 놓고 갔을까? 생각, 예, 저기, 좀 생각나는 사람, 예상되는 분 없어요?
당근이 저기 이백칠 동에 사는 우리 귀염둥이.
아, 황재현 씨?
그래.
일명 귀염둥이?
어.
얘도 귀염둥이?
그렇지.
그분은 귀염둥이.
어. <laughs> 아유.
야, 근데 이거 우리 집에 없는 귀한 거예요?
그렇지. 우리 집에 없는 그지.
뭐, 근데 오래 살고 볼 일이네.
어머 세상에.
갑자기 이렇게 착한 일을 하고 좋은 걸 보내주시고 그래?
음.
어?
<laughs> 아, 너무 예뻐 자기야.
아이고, 요, 어, 아니, 내가 아까 너무 많아서 미리 갖다 놔서 무거운 거 두 개 추가로 더 가져왔는데, 야, 진짜 귀, 우리 집에 없는 귀한 건데, 아, 상태가 왜 이렇게 좋아?
이것도 기야? 이것도 기야? 이것도? 응. 응. 어. 너무 예뻐. 상태 좋아. 그러니까 걔가 식물등하고 엄청 열심히 잘 키워.
네. 어.
열심히 키워. 진짜 애가 잘 키워.
아니, 그리고 재현 씨가 우리 그 퀸즈 여사에 대한 애정이 진짜 돈독하고, 어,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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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gasps> 자기야, 이거는 메를레종 투야.
제, 제, 재현, 재현 씨가 자기에 대한 애정이 크네.
메를레종 투 장미야. 어, 어.
아, 이게 그, 우리 집에, 우리 집에 저기 보면 제라늄이, 우리 집에 제라늄이 이게 수백 종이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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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장미야. 음, 그루센카도, 이 그루센카 너무 이쁘다, 장미야.
어이구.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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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근데,
나 못 살아. 우리 서방님이 내 수국을 깼도다. 수국을 깼도다.
아이고, 수국은 제라늄보다, 아,
아니, 지금 살아나려고 한 애들인데, 어떡해.
아, 제라, 제라늄은, 제라늄이 우리 집의 왕자야.
아, 어떡해.
수국은, 수국,
얘네들도 이뻐서 내가 하는 애들이란 말이야.
수국, 수국은, 수국은 우리 집엔 아웃사이더야.
아우, 왜 그래.
자,
이러면 쟤들이 그래도 쟤들만큼 이쁜 애는 없어.
야, 우리 집에 수, 제라늄이 수백 종이 있는데 그 중에 없는 귀한 제라늄이 왔네요. 그러면 지금부터 제라늄 전문가인 퀸즈 이에스대에서에게 오늘 선물 받은 제라늄 등에서 잠깐, 어, 구독자들한테 소개시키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응. 어. 아, 와.
자, 이게 일,
내 그토록 갖고 싶었던 아이, 메를레종 투.
자, 이게 일명 무슨 제라늄이죠? 통칭, 통칭으로.
통째 유럽 제라인데, 그 중에서 러시아 제라늄이 있어요, 몇 개가.
예. 아, 그러면 제라 종류가 일반적으로 일반 제라늄, 고급 제라늄 이렇게 구분하거나 아니면 한국 제라늄, 유럽 제라늄이라고 구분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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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일반 그 이 제라늄 마니아들한테 예, 가장 인기 끌고 있는 게 한국 제라보다는 유럽 제라잖아요.
음, 한국 제라도 요즘 인기 많아요.
아니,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예, 일반, 한국 제라는 일반 제라가 됐고, 유럽 제라가 고급 제라로 이렇게 지금 바뀌었잖아요.
처음에 그렇죠. 네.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럽 제라 중에서 왜 러시아 제라를 구분하죠?
러시아는 이게 꽃이 커요.
음.
이게 얘네들이 꽃송이가 화경이 굉장히 넓고, 그리고 장미제라도 많고, 그리고 화- 장미 우리나라에 이제 유럽에 들어 유럽에서 들어온 애들은 장미제라인데도 꽃이 굉장히 작아요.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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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면,
꽃이 굉장히 요만칙하게 피는데 송이다.
예,
근데 이 러시아에서 들어온 애들은 꽃이 진짜 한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씩 커요.
음, 그러면 한국 제와 제라늄과 유럽 제라늄을 구분하면서 제삼 제라늄으로 유럽 제라늄으로 한 어, 그 분류 그룹을 나눌 수도 있겠네요.
음, 그런 게 많아요.
유럽 제라로 특화.
그렇죠.
아, 그러면 그러면 전문가이신 그 퀸즈 이에스에서는 그 유럽 제라보다 러시아 제라를 더 좋아하나요?
지금은 많이 발전해요. 음.
더 귀하게 여기나요?
저는 무조건 꽃이 얼굴 큰 애를 좋아해요.
예.
그 다른 분들은 얼굴이 작아, 작고 뭐 미니도 좋아하고 이런 이제 분들이 계시는데, 음, 그렇죠.
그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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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품을 좋아하시는군요.
저는 대품 좋아, 좋아.
그러면 왜 신랑은 얼큰이로서 얼, 얼굴이 큰데 왜 싫어하십니까?
그러니까 내가 뽑았지. 신랑,
아이, 얼큰이라고 맨날 놀리잖아. 사각턱이 얼큰이라고.
내가 귀여우니까 그렇지.
아, 그래요. 그러면 뭐 얼큰이가 그렇다 치고 하나하나 좀 이렇게 이름을 들어서 소개해 주죠. 무슨 제라입니까?
네.
이름,
요거는 이제 요거는 이, 어, 그 이, 이, 이츠 에일리라는 제라늄입니다.
아, 발음이 좀 그러네요.
네, 이츠 에일리.
발음 좀, 예, 발음 좀 제대로 해보시죠.
이츠 에일리.
예, 자, 그 다음.
네. 그 다음에 이런 종류는 거의 이제 좀 미니 종류라고 보시면 돼요. 요런, 이츠 에일리.
이름은? 아, 똑같은 겁니까?
네. 예, 요거는 또 다른 겁니다. 요거는 뭐냐면, 요것도 약간 미니 종류인데, 이거는 이츠 엠비유.
예. 자, 그리고, 야, 아, 시간이 없으니까, 자, 하나하나 이름만 들어서.
이츠 엠비유. 이츠 엠비유. 네, 요것도 약간 미니 종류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츠, 아, 이츠 엠비유가 두 개 나왔네요.
그래요? 어, 그, 어,
네, 아, 어, 그렇구나. 이런 애들은 미니 종류고, 이런 애들은 이제 키가 엄청나게 자라는 애들입니다.
예.
이런 애들은. 그러니까 이게 전지를 잘 해줘야 되는 애들이에요. 네, 요거는 메를레종 투 러시아 제라늄입니다.
자, 이름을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예.
요것도 러시아 제라늄인데, 이거는 그루센카. 그루센카는 이렇게 장미로 되어 있습니다. 장미. 요 메를레종도 장미예요. 장미. 제라늄에서 장미로 핀다는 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자, 요것도 위로 아주 키 크게 자라는 아이인데, 요거는 이제 이름이 뭐냐면은 블루 시월.
예, 예.
블루 시월인 거 보니까 우리나라 제라늄인 것 같아요.
아, 아직 사월인데 무슨 시월이지?
<laughs> 시월에 태어났나 보죠, 뭐.
어, 지- 어, 그러죠. 예.
네. 자, 그리고 이것도, 어, 메드펄 화이트인데, 이거는 러시아 제라늄입니다.
예, 예.
봐, 러시아 제라늄 꽃이 이렇게 커요.
어, 그러네.
자기야, 내 얼굴이 가려질라 해요.
예. 아, 그 제 얼굴만큼 크네요. 자, 마지막 요거 하나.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은, 어, 봉이 블라썸.
예.
이것도 국, 우리 그 한국 제란 것 같아요.
아유, 아, 봉이 김선달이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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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이- 이런 애들은 키가 엄청 자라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전지를 좀 잘 해줘야 됩니다.
그래요. 키 큰 애들은 나하고 별로 안 친하고요.
어. 아,
키 작은 애들이 제가 쇼다리이기 때문에, 예, 아까 그 두 애들이 있잖아요.
음, 네.
한번 다시 it's 뭐라고 그랬잖아요. 그거 얘기해 보세요.
It's, 아, It's 엠비오.
예. 예. 또, 또 하나가 하나 있었어요. 아까 똑, 똑같은 거야?
똑같아, 똑같이 It's, 아, It's Emily.
아. It's 에밀리, it's 엠비오.
It's Emily, It's 엠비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It's 엠비오가 두 개 나왔네요.
그러니까 it's 엠비오, it's 에밀리. 그 다음에 마지막 삼총사 한 중에 한 사람 쇼다리 it's me.
음. It's, <laughs> It's you.
<laughs> 자, 오늘 러시아 제라 몇 종입니까?
It's you. 음.
토탈?
일단 여덟 종이에요.
여덟 종을 받은, 예, 하여튼 뭐 개수로 여덟 개니까 팔복이 우리 집에 들어왔어요.
아, 일곱 종인데 하나가 똑같은 종류가 들어왔어요. 예.
팔복. 복이 있는 제라늄이 들어왔는데, 자, 우리 귀한 선물, 귀한 선물 진짜 누구한테나 쉽게 주고받는 게 아닌데, 우리 이백칠 등의 황재현 씨 귀염둥이가, 귀염둥이가 우리 집에 팔복을 보내주셨거든요.
예. 어, 고수가 대단하다. 음. 음. 네. 다 신상들, 신상들 러시아. 음.
자, 감사의 그 말씀을 전해주시죠.
아, 귀염둥아, 이렇게 이쁜 제라를 보내줘서 고마워. 언니는 뭘 해줘야 될지 모르겠다.
아, 해주지 말고 잘 키우세요.
아, 항상 우리 귀염둥이가 항상 이렇게 한번 쏘면 크게 쏩니다.
응. 예.
귀염둥이 고마워.
아부를 잘해야 또 줄 거 아니에요.
사랑해. 사랑해.
예.
응.
자, 우리 재현 씨 고맙고 감사합니다.
응.
우리 집에 귀한 선물 보내주셨는데 팔복, 복덩어리 팔복을 보내주셨는데 잘 키워서 우리도 또 선한 사업에 쓰겠습니다.
응. 응. 응.
재현 씨 사랑합니다. 어, 팔복 우리 러시아 제라들 화이팅! 어, 우리 이천이십사 년 디킨즈 정원의 봄날이 더욱 환해졌습니다.
화이팅! 한국 제라 화이팅! 네.
구독자 여러분, 우리 삼백육십 일 꽃을 피우는 제라들 한번 키워보시고 제라들과 친해보세요. 이상 디킨즈 정원에서 현지 리포터 이디오 기자가 전해드렸습니다.
네. 어? 디킨즈 정원이야?
<laughs>